아니야, 듣고 봤어? 류현진이 개막전 선발 투수로 낙점됐다는 소식을.
진짜? 그렇게 빨리 복귀한 뒤에 바로 선발로 나선다고?
응, 그래. 이제 한화 이글스는 코리안 몬스터가 돌아왔다고 홍보하겠지?
그럴 것 같아. 한화 팬들은 기분이 좋겠다.
하지만 개막전에서 류현진이 볼넷을 많이 내면 어떻게 될까?
아마도 그런 경우에는 팬들이 안 좋아할 거야. 이미 기대가 크잖아.
네. 그리고 매니저는 류현진이 개막전에 충분히 준비됐다고 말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압박감은 있을 거야.
그렇지. 그래도 류현진이라면 괜찮을 거야. 자신감 있게 피칭할 거야.
맞아. 류현진은 그만큼 실력이 있으니까 우리도 응원해야지.
그래, 류현진, 화이팅.
개막전에서 멋진 모습 기대할게.
한화 이글스 파이팅.
야, 들었어? 류현진이 한화에 전격 복귀했다는 소식을?
응, 들었어. 엄청 큰 돈을 받고 복귀했다고 하던데.
정말이지? 얼마나 받았어?
백칠십억 원이라고 하던데, 정말 엄청난 액수네.
와, 그렇게 많은 돈을 받고도 한화에서 다시 뛴다니 대단하다.
응, 그런데 그 돈만큼의 성적을 내야지. 기대가 커지는 건 당연하지.
맞아. 류현진이 성공적인 시즌을 보내길 바랄게.
그래, 류현진 화이팅.
한화 이글스 파이팅! 류현진을 응원해야지.
류현진이 한화에서 훈련을 받는 상황을 들었어?
응, 들었어. 복귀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이미 열심히 훈련하고 있나 봐.
그렇구나. 류현진이 자신감 넘치게 피칭할 준비를 하고 있겠구나.
그렇지. 매니저도 류현진의 훈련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내리고 있어.
그래도 개막전이 다가오니까 압박감도 있겠지?
응, 맞아. 하지만 류현진이라면 괜찮을 거야. 멋진 모습을 보여줄 거야.
그렇지. 류현진을 응원해야겠어.
화이팅! 류현진 파이팅!
들었어? 엘지 트윈스 감독이 류현진 등판 소식에 긴장을 품고 있대.
정말? 왜 그럴까?
아마도 류현진이 등판하면 엘지 트윈스가 이기기 어려워지니까 그런 걸지도.
그렇겠지. 류현진이 엘지전에서 강력한 모습을 보이니까 감독도 걱정하는 거겠지.
하지만 류현진이 이겨서 엘지 트윈스가 져도 괜찮지 않을까?
그렇긴 한데, 감독은 그런 걸 바라지 않을 거야.
맞아. 그래도 류현진을 응원해야겠어. 화이팅!
네, 류현진 파이팅. LG트윈스 감독도 힘내야지. 저기, 들었어? 황준서가 최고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를 던진다는데.
진짜? 그렇게 빠른 공을 던질 줄은 몰랐네.
와, 그럼 정말 지옥에서라도 데려와야 한다, 는 건가?
어떻게 이렇게 빠른 공을 던지지? 나는 느린 공밖에 못 던진다.
맞아. 황준서는 정말 대단한 모양이야. 그래도 지옥에서라도 데려와야 한다는 표현이 좀 과하지 않았나.
아마 그 표현은 그가 정말 뛰어난 투수라고 인정받고 있다는 걸 보여주려고 한 거지.
어쨌든 그런 소리를 들으면 정말 궁금하게 만드네. 이번 시즌에 기대해봐야겠다.
맞아. 기대가 되는데 황준서가 어떤 활약을 펼칠지 정말 궁금하다. 호주 멜버른 일 차 캠프에서 황준서는 정말 주목을 많이 받았대.
진짜? 무슨 이유에서 그렇게 주목을 받았는데?
아마 그가 빠르게 몸 상태를 끌어올려서 훌륭한 피칭을 했기 때문일 거야.
그렇구나. 그럼 이제 왜 지옥에서라도 데려와야 한다고 하는 거겠지?
그렇겠지. 그의 투구 속도와 실력을 보면 정말 대단한 모습이겠다.
어쨌든 멜버른에서부터 이미 그에 대한 기대가 크다는 건가? 이번 시즌이 기대돼.
맞아. 그런데 우리도 멜버른에 가봤으면 좋았을 텐데.
황준서 외에도 한화에는 뛰어난 기대주 투수들이 많다고 들었어.
정말? 그럼 한화 투수진이 정말 강력하겠네.
황준서 외에도 문동주와 김서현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맞아. 그들도 모두 빠른 공을 던진다고 하던데.
이번 시즌 한화 투수진은 정말 기대되는데 우리 팀과 맞붙는 경기가 궁금하다.
네, 그러게 말이야. 한화 투수들을 상대로 홈런을 치는 건 정말 어려울 것 같아.
우리 팀의 타자들도 그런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다.
류현진의 조언을 받으면서 어떤 모습을 보일지 정말 궁금하다.
맞아. 그런데 류현진이 정말 황준서한테 조언을 해줄까?
아마 그는 후배들을 도와주고 싶을 거야. 류현진이라면 황준서에게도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을 거야.
맞아. 그리고 황준서는 이미 뛰어난 투수지만 류현진의 조언을 받으면 더욱 발전할 수 있을 거야.
치, 이번 경기에서 그들의 모습을 보면서 정말 기대가 되는구나.
네. 류현진의 영향을 받은 황준서의 모습이 어떨지 정말 궁금하다.
우리도 그 경기를 보면서 그들의 모습을 응원해야겠어.
그래, 봤어. 류현진이 한화로 돌아왔다고.
진짜? 그래서 뭘 할 거야?
아마도 KBO 리그에서 투수로 활약할 거야. 그 남자는 정말 대단하더라.
그래서 그가 얼마나 잘했는지 알아?
당연하지. KBO 리그에서 구십팔 승 오십이 패, 엠엘비에서도 칠십팔 승 사십팔 패란다.
와, 그렇게 잘하면 누구든 자신을 다시 가져가겠지?
그럴 수도 있겠지만 한화랑 손잡았으니까 한화에서 활약할 거야.
그렇구나. 그래서 이제 무슨 일이 벌어질까?
아마도 그는 팀의 에이스가 될 거야. 그의 복귀는 한화에 큰 자신감을 줄 거야.
그래서 다음 시즌은 어떨까?
아마도 류현진의 복귀로 KBO 리그가 더 흥미로워질 거야. 김광현, 양현종과의 대결이 기대되지 않나?
정말 기대돼. 류현진이 한화를 이끌어 포스트 시즌으로 나아가길 바라야지.
류현진이 개막전에 선발로 낙점됐다.
그럼 분명히 그의 투구는 대단할 거야.
어떤 투구를 소화했는지 들었어?
음, 불펜 투구를 했대. 감독은 아트라고 했더라.
그래? 그럼 분명히 잘했겠군.
그래도 건강은 중요하겠지? 수술을 많이 받았다고 들었어.
맞아, 건강이 최우선이야. 그래도 류현진이니까 괜찮을 거야.
그렇지. 그를 위해 팀이 잘 관리해줄 거야.
감독은 류현진이 정상급 외국인 투수보다 낫다고 말했어.
정말? 그럼 류현진은 진짜 미친 투수야.
그렇지만 건강을 잘 챙겨야지. 수술을 많이 받았으니까.
맞아. 건강은 중요하다. 그런데 감독은 페디를 예로 들었던데.
페디도 대단한 투수지만 류현진이 더 낫다고 생각해.
맞아. 류현진의 복귀로 한화의 투수진이 더 강해졌겠지. 감독은 류현진이 올해 목표를 오 할 이상으로 잡았대.
오 할 이상이라니 꽤 높은 목표네.
맞아. 포스트 시즌 진출을 목표로 하는 건 대단하다.
그렇지만 슬럼프가 오면 어떡하지?
그럼 그 기간을 최소화하는 게 중요할 거야.
맞아. 무슨 일이 있어도 다시 올라가는 게 중요하니까.
그래서 류현진이 몸을 어떻게 관리할지가 중요하겠지.
맞아. 건강을 잘 챙겨야 포스트 시즌까지 갈 수 있을 거야.